멋지게 맞췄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일단 뒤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
움직일 수 없습니다. 궤도를 고쳤습니다.
잡았다.
표적 처리 확인.
유폭. 이 반헬싱 전차가 포탑이 튼튼하거든요. 그리고 쌍열포인데다가 이게 확률이 더 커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헬싱 전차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워해머 이벤트는 운이 좋거나 과금을 하지 않은 이상은 노력만으로 얻을 수 없거든요. 그래서 포기했고요. 전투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폭포계곡 쟁탈전 7tier방입니다. 우리 반헬싱의 쌍열포가 얼마나 무서운지 적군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죠.
관통 성공.
Nice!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궤도 피격.
Nice!
관통 성공.
네, 한 대 맞았다. 일단 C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튕겨냈습니다.
조금만 더 나오면 잡을 수 있는데, 나이스.
적 파괴 확인.
뒤로 빠지고 피 없는 전차들 끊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잡았다.
좋았어.
아이고, 큰일났다. 나이스.
공격 성공. 적 관통.
도탄이 잘 나요, 생각 외로. 아이고, 이게 자동 조준이 안 좋은 점이죠, 이게. 하도 컴퓨터로 하다 보니까 자동 조준에 맞들여 가지고 이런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. 잡고,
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습니다.
아이고, 불도저 엄청 무섭다. 나는 멋있는데. 와, 아군분들이 잘해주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었네요. 한 번만 더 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래사막 조우전 7tier방입니다. 적군분들이 저 반대편 쪽으로 다 몰려가셨나봐요. 있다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공격 성공.
Nice. IS도 빨리 잡아주죠.
나이스 샷.
중전차 두 대가 날라갔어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공격 성공. 멋지게 맞췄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일단 뒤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
움직일 수 없습니다. 궤도를 고쳤습니다.
잡았다.
표적 처리 확인.
유폭. 이 반헬싱 전차가 포탑이 튼튼하거든요. 그리고 쌍열포인데다가 이게 확률이 더 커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흠집도 안 났습니다.
그 부품이나 승무원 손상 확률이 더 크죠. 포탄 두 발이 날아가니까.
공격 성공.
임무 달성.
관통 성공.
이번 판도 이겼네요. 유기식 지금 발악하고 있어. 근데 병투전차에게 잡혔네. 이번 판도 <laughs> 아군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좋게 빨리 끝났네요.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